오늘 기도하실 때에 또 우리의 마음을 쏟아놓을 때에 하나님께서 도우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축복합니다. 아멘. 72편 오늘의 말씀은 솔로몬의 시라는 표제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의를 따라 평강을 오게 할 하나님의 한 왕을 예언하고 있는 메시아의 예언시입니다. 이 시편 72편을 우리가 새벽에 묵상하면서 진정한 왕이신 예수님이 우리나라에 임하시기를, 그리고 우리 가정에 임하시기를 함께 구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한 영혼을 위하여서도 하나님 그 한 영혼에게도 하나님께서 왕으로 임하시기를 오늘 간절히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실 왕, 그는 오늘 읽은 본문에서 12절 궁핍한 자가 부르짖을 때 건지며 도움이 없는 가난한 자도 건지시는 분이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의 형편이 이럴 수 있습니다. 궁핍함은 있는데 도울 리가 없을 수 있지요. 이 궁핍이 꼭 물질만은 아닐 것입니다. 건강일 수도 있고, 그리고 관계의 궁핍일 수도 있고, 괴로움, 그리고 마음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이 궁핍을 해결할 왕이 이 도움이 없는 가난한 자도 건지시는 왕, 이 진정한 왕이신 우리의 왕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간절히 바라게 되는 것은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부재를 느끼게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분명히 계신데 우리가 사는 이 땅에는 공의와 정의가 세워지지 않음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나라를 더 바라게 되는 것이지요. 진정한 왕이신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실 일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을 우리가 읽게 되어지면 그분이 아, 정말 필요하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나에게 필요한 분은 바로 예수님이시구나 하고 고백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것은 지금 살고 있는 이곳은 그렇지 않다라고 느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메시아이신 구원자이신 예수님이 더욱 필요합니다. 13절에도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불쌍히 여기며 궁핍한 자의 생명을 구원하시는 분으로 말씀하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2절에 보면 주의 백성을 공의로 재판하며 주의 가난한 자를 정의로 재판하시는 분으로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이 구체적으로 실현되는 것, 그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시고 생명을 구원해 내시는 분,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전에 억울한 재판을 당한 분이 계셨어요. 근데 그 재판의 결과로 아주 이전에 했던 재판인데 지금도 그 일을 생각하면 눈물을 흘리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지금도 생각하면 분이 일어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셨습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이 땅에 임하기를, 또 그런 나라가 되기를 우리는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정의와 공의가 실현되지 않는 모습들을 볼 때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고 정말 하나님께 소망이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고, 그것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하는구나 하고 깨닫게 되어집니다. 14절에도 그 왕이 하실 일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14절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의 생명을 압박과 강포에서 구원하리니 그들의 피가 그의 눈앞에서 존귀히 여김을 받으리로다. 아멘. 그들의 생명을 압박과 강포에서 구원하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생명을 구원한다라는 말에서 구원하리니라는 이 말은요, 이그알이라는 히브리어입니다. 그런데 이 이그알의 원형이 깔, 고엘 제도를 생각하게 하는 무르다, 되찾다, 구속하다, 친척이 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궁핍한 자에 대해서 왕의 구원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그것은 친척인 그 친족이 자기의 일처럼 해결해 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보아스가 친족인 엘리멜렉의 이미 죽은 자를 위해서 살아있는 엘리멜렉의 아내인 나오미와 그의 자부인 룻을 위해서 행했던 기업 무르는 일을 기억하시지요? 그것처럼 왕이 자기의 친족인 것처럼 강포에서 그를 구원해낸다는 뜻입니다. 친족이 당한 일에 여러분 피해 복수도 행했던 것이 이 고엘 제도인데요. 이 제도에서 그들의 피를 존중하는 왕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생명도 귀하지 않은 생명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나 가난한 자의 생명은 참으로 귀하게 여김받지 않는 것이 이 땅에서 일어나는 일들이지요. 그러나 진정한 왕이신 예수님은 그 피에 대해서 자기의 친족처럼 구원해 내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억울함, 압박당함, 강포에서 구원하실 분은 그것도 우리의 친족처럼 우리의 생명을 귀히 여기고 존귀하게 여기실 분은 바로 예수님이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를 어떻게 구원해 내셨습니까? 우리를 존귀히 여기셔서, 우리를 보배롭게 여기셔서 자신의 생명을 주셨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피를 흘리시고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우리를 구속해 주셨습니다. 이 귀한 사랑을 모르는 자들에게 전하라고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우리가 품은 태신자를 위해 기도하고 또 기도 통장에 도장을 찍고 또 문자도 하고 전화도 하고 가능하다면 선물도 합시다. 제 태신자는 시부모님이거든요. 시부모님이 교회 안 다니시는데 이 태신자이신 시부모님이 추석 전에 사고를 당하셨어요. 그래서 시아버님이 입원하시고 며칠 전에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전화통화를 드렸는데 수술이 잘 되었다고 하십니다. 그 병원밥이 너무 맛이 없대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생각을 해봤어요. 재활 때문에 몇 주를 더 계셔야 되는데 뭘 사드려야 되겠다 <laughs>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막 검색을 해보니까 연잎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연잎밥을 드시면 좀 마음이 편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시켜드렸습니다. 여러분, 아무쪼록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 주님의 손에 들려서 구원의 도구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작은 아이의 도시락을 주님의 손에 드렸을 때 그것은 오병이어를 일으키는 기적이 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하는 이 조그만 기도와 조그만 문자, 전화, 이렇게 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손에 들려서 구원의 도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가 드리는 예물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15절인데요. 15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들이 생존하여 스바의 금을 그에게 드리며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항상 기도하고 종일 찬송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우리의 찬송을 받으실 하나님께 이런 찬송도 한번 드려보신 적 있습니까? 마태복음 5장 16절에 보면 우리를 통해서 다른 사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우리 입술의 찬양을 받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귀한 찬양을, 이 귀한 찬양, 다른 사람의 입술을 통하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리게 하는 그 일에 하나님 나를 사용해 주십시오. 우리 구원자이신 예수님의 이름이 높임 받기 위하여 우리의 삶을 드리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드릴 수 있을까요? 기도할 때 하나님 나를 사용해 주십시오. 기도할 때 하나님 내 모든 삶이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로, 나의 착한 행실이 다른 사람 입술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높이게 되는 그러한 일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들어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17절의 말씀을 읽고 오늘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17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이름이 영구함이여 그의 이름이 해와 같이 장구하리로다. 사람들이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니 모든 민족이 다 그를 복되다 하리로다. 아멘. 사람들이 그로 말미암아서 복을 받는다고 합니다. 모든 민족이 다 그를 복되다고 칭송하게 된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왕으로 말미암아서 복을 받게 되는 것인데요. 예수님께서 하신 일, 그 일로 말미암아서 십자가의 구원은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복이 되었습니다. 이 복은 모든 사람을 위해서 열려 있습니다. 죄로 인하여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십자가에 피 흘리심으로 믿는 자들을 살려주셨습니다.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을 믿게 되는 사람들도 예수님을 복되다 칭송하고 찬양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 이 믿음 가지고 제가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을 칭송하는 일에 사용되어지도록 우리가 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왕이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궁핍함을 해결하기 위하여서 이 땅에 친히 오셔서 우리의 구속자가 되어주시고 구원자가 되어주시며 우리의 궁핍을 해결하여 주셔서 하나님 하늘나라를 소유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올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의 입술이 주님을 찬양하게 되도록, 진정한 왕이신 주님을 찬양하게 되는 통로가 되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